사도신경함으로 십이월 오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답니다. 삼 세 친구들이 유아부로 올라가야 한다니 목사님은 너무 아쉬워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는 해를 마무리하며 오늘도 일곱 가지 예배 규칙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십이월 첫 주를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세상에 있지 않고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한 해를 시작하며 거룩하게 살기를 다짐했지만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과 짝하여 지냈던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올해 얼마 남지 않는 시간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예측 불투명한 이 시대에 내년의 목회 계획에 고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은 물론 경제력과 인력을 아낌없이 공급, 공급하여 주셔서 건강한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실 우리 권두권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권두권 목사님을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오늘 선포하는 말씀마다 저희 마음에 와닿게 하여 주시고 목사님 가정에도 축복과 은혜를 가득 내려주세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수고하시는 영아부 선생님들 손길마다 복 내려주시고 새해에 각자의 달란트에 따라 새로운 직분과 사명을 부여받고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새 힘과 용기를 부어주세요. 우리 대영 영아부 가정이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으면서 세웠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미진한 부분들을 돌보아 주세요. 저희의 삶이 조금은 부족하고 힘들지라도 마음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넘치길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십이월 영아부 말씀의 주제는 경청이에요. 경청이란 귀 기울여 듣는 것을 말해요. 이번 한 달 동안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 경청에 대해 배울 텐데 어떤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먼저 주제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귀 기울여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여기 그림에 보니까 엄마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친구에게 소세지, 당근, 양파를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키고 있어요. 과연 이 친구는 엄마가 사오라고 한 것을 제대로 사왔을까요? 당근과 양파는 사왔지만 소세지를 빠뜨리고 사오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텔레비전을 보느라 엄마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늘 함께 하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서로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법을 주셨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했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 농사가 잘 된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는 더 많이 갖고 싶은 욕심 때문에 다른 신들을 섬겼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정직하게 착하게 살기를 원하셨는데 이스라엘은 도둑질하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모른 척했어요. 이런 이스라엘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죄가 아무리 빨갛다고 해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잘못한 것에서 돌이킨다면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같이 우리의 죄가 하얗게 된다고 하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았던 것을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진짜 경청은 귀 기울여 듣는 것뿐만 아니라 들은 것을 잘 실천하는 것이에요. 목사님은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날마다 순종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아이들은 한 번 말하면 안 듣지라는 의문입니다. 정말 잘 못 듣는 것인지 아니면 일부러 딴짓을 하는 건지 여러 번 혼이 나도 똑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남아 미술교육 전문가인 최민준 씨는 우리의 아들들은 귀가 잘 안 들린다고 합니다. 청력이 떨어져 소리를 못 듣는 것이 아니라 주로 사람의 소리를 못 듣는다고 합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남성들은 여성에 비해서 언어 영역의 데시벨, 즉 듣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가 학교 마치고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왠지 애가 들어오자마자 숙제는 안 하고 손도 안 씻고 티비부터 볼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말합니다. 너 티비 보기 전에 손 씻고 숙제하고 티비 봐라. 그러면 아이의 반응이 어떨까요? 네, 엄마 하고 대답을 너무나 잘합니다. 그리고는 오 초 있다가 띠리릭 하고 티비가 켜지면서 엄마의 속을 뒤집어 놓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내일 학교 가기 전에 미리 연필 깎아서 필통에 넣어놓고 가방 잘 챙겨놔 라고 이야기하면 역시 네 엄마 하고 대답을 잘합니다. 그런데 아침이 되어서 학교 가야 하는데 확인해보면 연필도 다 부러져 있고 어제 학교에서 받아온 우유가 가방에서 터져 엄마의 속도 함께 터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말귀를 못 알아들을 때 세 가지 노하우를 최민준 씨는 가르쳐줍니다. 첫 번째, 시선 뺏기. 두 번째, 뇌에 말하기. 세 번째, 직설적으로 말하기입니다. 먼저는 아이의 머리를 붙잡고 시선을 뺏습니다. 아들, 아들, 아들. 그리고 어금니를 꽉 깨물고 눈을 바라보며 둘러 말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너 손 씻고 숙제하고 티비 봐라, 어? 이렇게 뇌에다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어, 알겠어 하며 이전과는 달라지는 모습들을 점차 보이게 될 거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넘게 애굽에서 노예로 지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한 번 말하면 듣지 않는 아들들과 같이 행동합니다. 분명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수백 번 이야기했습니다. 그래도 잊어버릴까봐 돌판에까지 새겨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애굽에서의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금송아지, 바알, 아세라 등 우상을 숭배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 말씀부터 보시면 정의와 공의가 가득했던 유다에 이제는 살인자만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포도주에 물을 섞어 파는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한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나라의 관리들은 도둑과 짝이 되어 뇌물을 사랑하고 가난한 자, 고아, 과부들의 억울함을 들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전문가라는 사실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한 번 말하면 잘 듣지 않는 아들들처럼 계속해서 혼나고 또 혼나도 똑같은 실수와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시고 그래도 안 되면 사무엘도 보내시고 지금까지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오늘 이사야까지 쉬지 않고 보내셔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붉은색이 하얗게 되기까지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괴테와 함께 십구 세기 독일 문학의 거두로 평가받는 하인리히 하이네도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분은 그 일의 전문이시다. 아무리 빨아도 지워지지 않을 것 같은 붉은 피 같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육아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아이를 혼낼 때 첫 번째, 혼나는 이유를 설명해 줄 것. 두 번째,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것. 세 번째, 혼낼 때는 미리 정해둔 방식으로 이야기할 것. 네 번째, 개인적인 감정을 담지 말 것. 다섯 번째, 놀라게 하거나 두려움을 느끼게 하지 말 것. 여섯 번째, 혼내고 난 후에는 아이를 꼭 안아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물론 자녀가 잘못된 행동을 하거나 말을 듣지 않고 부모로서 부끄럽게 만드는 행동을 하게 된다면 내 안에서 끓어오르는 화와 분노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거나 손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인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닮아 용서의 전문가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저를 따라 해볼까요? 용서의 전문가가 됩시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자녀들의 말에 귀 기울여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영적 버팀목들이 되어주시기를, 그리고 용서의 전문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할 때 자녀들을 품에 꼭 안아주시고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함께 모여 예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